어이가 없네. 오, 스텝 보소. 야, 스텝이 남다른데? 좋아. 응? 뭐 하는 거냐? 어? 보스라며? 보스면 보스답게 행동해야지. 와우 와우, 방금 오 좋았어. 날라차기 좋았어. 그러니까 맞아. 아, 내가 맞아. 내가 맞아. <laughs> 잠깐만요. 이걸 쓰려던 게 아닌데. 으라자 레리어터. 자, 잠시만, 잠시만. 아, 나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요. 으라이야, 좋았어. 빨랐어. 야, 봤어요? 야, 좋았어. 한 놈 넘어뜨리고, 한 놈 치고, 예, 또 한 놈 때리고. 이게 뭐야? 참냐. <laughs> 일협연합? 예, 일협연합. 별거 아니네요. 음? 별거. 일어나봐. 해봐. 이거는 뭐냐면 불한당의 그 호돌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지마 용의 호돌보다 약한데 하위 호환? 예, 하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 예. 자, 내가 이겼다. 약속대로 세라 회장의 복수는 내가 한다. 내가 해.
何？
예. 맞아요. 예, 절연이 아니고 판문으로 했죠. 그렇다면 나를, 예, 봐줬단 소리죠.
何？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내기 전에 우리가 먼저 보내가지고 까불지 말라, 나서지 말라 이거 아니에요. 상관이 있어? 그냥 보내든 말든 그냥 지들이 보내면 되는 거지.
ああ。
뭐 하는 놈이야 이거? <laughs> 예. 패배, 예, 지고 나니까 갑자기 <laughs> 180도 달라졌어요. 꼭 두드려 맞아야 정신 차려. 어? 에이, 가자. 여기도 여자들이랑 놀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
桐生よ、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が。
가짜 미즈키의 진상.
なんだ。
東京湾で上がった死体、あれについて調べてたら、いろいろと面白いことが分か っ てな。
설마 이걸 서브퀘로 해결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死 んだ女はチャンピオン街のパレスって店でママやってたみてえだ。
물론 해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예. 해봐야 알겠죠?
しかも水木って名前だそうだ。もしかすると本物の水木と何か関係があるかもしれねえ。
뭐 방금 전에 팰리스라는 곳에 그
行ってみるのもありだ な。
パレス。
가짜 미즈키, 예, 죽었던, 예, 진짜 미즈키 대신에 죽었던 그
ど こかで聞いたよ うな名前だな。
미즈키를 말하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가보죠. 예. 여기? 뭐야, 어디야? 아, 이거? 팰리스예요, 팰리스. 여기 맞아요. 예. 팰리스라는 가게가 우리가 원래 못 들어가는 곳이야. 예. 여기? 아이 깜짝이야. 너 눈 뭐야?
ああ。
<laughs> 쌍신 뜨지 마.
ごめんなさい、用があるんで。
놀랬네. 미즈키란 여자 있나? 있습니다, 있어요. 그럼 손님 한 분 안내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뭐라는 거야? 아까 전에 있다고 안 했어요?
何？
그래. 자식 이거 <laughs> 볼일 없어.
いや。
뭐하는 놈이야 이거?
はあ。
뒤질래? <laughs> 왜 지 맘대로 하지 이거? 싸게 해줘 그럼. 90% DC 해줘.
どうも、アリサです。よろしく。今日はどこかで飲んできたの？
아리사.
いや。
そうなの？お仕事帰り？
얼굴 보자, 얼굴.
水割りでいいよね。
얼굴 좀 보자.
ああ。ちょっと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だ。
옷이, 야, 옷 좀.
ん？何？
<laughs>
水木って女知ってるか？
ああ、ママのことね。
아, 마담이었군요.
何か知ってるのか？
ええ、教えてあげてもいいけど、一杯もらっていい？
인연이! 인연이. 알겠어, 뭐 사주지 뭐.
仕方ねえな。
까짓거.
<laughs> ありがとう。
뭘 우후후야 이씨.
お願いし ま
장사 잘해. 장사 잘해요. 이런 식으로, 예, 돈을 뜯겠다 이거죠.
で、どうなんだ？
実はね、この前、ヤクザみたいな人たちが大勢で来るや否や、水木ってやつはドイツだ。それで、 水木ママ、お客様がいる前で無理やり服を脱がされちゃって、左胸の入れ墨見たヤクザたちが、こいつだって言って、そのまま連れて行かれちゃったの。
예, 빨리빨리 좀 넘길게요. 뭐? 정말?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laughs>
それっきり。
아, 그래가지고 니시키야마 쫄자들이, 예,
そう。
ママが何した のかわかんないけど、あれはここのオーナーが原因なのよ。
데려가서 죽였다는 말이죠. 그거죠?
どういう意味だ？
それはね、ねえ、もう一杯もらっていい？
아, 나 이 미친 <laughs> 자식.
てめえ、もう飲 んだのか。
인연이 진짜. 왜 이렇게 빨리 마셔?
<laughs>
에헤헤?
はあ、仕方ね
야, 죽창 날린다.
ありがとう。お願いします。
잘해, 잘해, 잘해. 확실히 잘해. 와, 장사 잘해.
お兄さん、アレスってお店知ってる？
え。アレス？
알고 있지.
そうそう。
이제부터 우리가 가야 될 곳이죠.
どこにあるかわかんないんだけど、かなり有 名なお店ら しくて、オーナーがその噂聞きつけたみたいでさ。
지금은 서버 때문에 가지 못하지만.
実はね、ここだけの話なんだけど、ここ、完全にアレスってお店をパクってるのよ。かなり笑えない？
하긴 뭐 미즈키도 있었으니까요.
何？
アレスを探しに来る客がほんと多くてさ、その客騙して、うちに呼び込んでるの。うちのママが水木っていうのも、確かアレスのママが 水木って名前だからよ。
그쵸, 그쵸, 그쵸.
そういうことだったのか。
いいのよ。どうせ、この店今日でやめるし。
예?
アリサ、てめえ何をベラベラほざいてるんだ。
<laughs> 예? 뭐라고요? 야, 이 여자 오늘만 사는 여잔데?
本当のこと言っただけじゃない。
관둔대.
こんな詐欺みたいなことやってるから、ママどっか行っちゃったんでしょ。
아, <laughs>
それは。
お前がここのオーナーか。
대박. 와.
あ、はい、すいませんね。アリサのやつがわけのわからないこと喋って。
아니, 아니, 좋은 말 했어.
こんな商売やめとけ。
유용해.
他人を語ってやるもんじゃねえ。
ああ？お客さん、そいつはどういう意味です？
싸울 것 같죠?
悪いことは言わねえ。あの水木って女の二の舞になるだけだぞ。
何？
아니?
水木について何か知ってやがるな。おい、表に出ろや。
알겠어. 그럴게. 나가자. 존나게 쳐맞자. 어?
팰리스 종업원. 우후. 한 번만에 끝내줄게. 자, 유후! 강강술래. 아하. 자, 이제 뭐 장사 접어.
さっきの話。
접고 다른 일 해.
お前の言う水木って女、殺されたぞ。
え、なんだって？
入れ墨まで真似る丁寧ぶりに、連れ去った組の連中は、最後まで本物の連れ去られた本人は 全く身 に覚え ねえのにな。
그랬군요. 설마 가짜 미즈키가 여기서 나온 사람일 줄 몰랐어요.
哀れな話だぜ。
俺が入れ墨入れさせたばっかりにこんなことになっちまうなんて。
아무튼 가짜 미즈키의 진상 끝냈고요. 이제 서브퀘도 몇 개 남지 않았어요. 지금 아마 한 2개? 2개 내지 3개 남았나? 예, 아마.
おう、桐生か。
ああ、花屋、どうした？
뭐죠?
河原の住人が掴んだ情報なんだが、どうやら元堂島組の連中がこの辺りをうろついてるようだ。
堂島組。
詳しい話はこっちに来たら話 す。
뭐죠 갑자기?
時間があるならモニタールームに来い。
서브에 서브? 설마 또 다른 서브가... 오... 그럼 이걸 하기 전에 저는 이거부터 할게요. 예, 서브가 여기 또 한 개 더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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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락. 걸어서 10km 이동. 야, 조금만 더 걸으면 되겠네요.
はあ。
お？
뭔 일이야? 무슨 일 있나?
あ。
외상값을 내가 받아오는 건가요? 예, 아니면 말고. 예. 왠지 처지가 딱한걸? 내가 대신 받아... 맞네요. <laughs> 별의별 일을 다 하네. 와. 해결사, 해결사. 예.
ああ。
정말이세요? 그래. 안쓰러워서 그래. 절반 말고 내가 전부 다 받아올게. 뭐죠, 우리?
진짜요? 고맙지 그럼. 지하 카지노. 예. 큐슈 1등성 거기죠. 라면 가게. 큐슈 1등성. 자, 아저씨.
いらっしゃい。
카지노. 뭐야, 이거 아닌데? 아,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였죠. 예, 처음에만 저렇게 하는 거고요. <laughs> 자, 어디 있어? 제? <clears throat> 예, 예. 아, 뭐야, 화면 좀. 됐어요. <laughs> 누가 봐도 싸울 필이야.
おい。
그쵸? 누가 봐도.
お。
뭐요, 당신은? 당신이 티탄노인가?
せや。
티탄노 아니야, 탄노야, 탄노. 외상값 전표.
ああ。
왜? 뭐 시비 걸려고? 덤벼.
え？
에? 어? 귀자 모신 부적이요? 그거 있지. 있어요, 나. 그때 서브퀘 하다가 얻었던 거.
せや。
귀신 모자 부적이라고 <laughs> 착각했던 그거. 예, 있어요. 이걸 말하는 건가?
え？
Yes, yes. 근데 이게 있으면 정말로 그 카지노가 잘 되는 거야?
ん？
그럼 <laughs> 주기 싫은데. 지금 기관지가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자주 <clears throat> 이렇게, 예, 자주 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얘 도망가는 거 아니야 저거? 불안해요. 캐불안. 뭐야, 나가야 돼?